경제에서 됐습니까? 그럼 여기 경제 있어요? 어디요? 어? 경제라는 말은 따로 없기는 합니다. 맞아, 아니야? 됐습니까? 근데 뜬금포로 그냥 경제에서 할 수도 있죠. 선생님 그럼 얘는요? 에이, 얘는 다시 말해서가 있잖아. 다시 말해서가 있으니까 뭐 하는 거야? 행동 경제라는 말은 위에 반드시 나왔어야 되는 거야. 이것 때문에. 근데 이런 뜬금포로 나올 수 있죠. 맞아, 아니야? 쓰기 나름이니까. 됐습니까? 아직은 제낄 수 없습니다. 아이고, 뭐예요? 실험은 나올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지금까지 발전되었습니다. 아직까지는 돼요. 발전되었다는 건 좋다는 거죠. 이해되겠니 안 되겠니? 주로 어디 안에서 상대적으로 새로운 분야, 어떤 새로운 분야? 행동 경제. 됐죠. 여기서부터 등장해야 돼. 행동 경제라는 말이 여기서부터 등장해야 되는 거죠. 됐어? 그러면 느낌 오네요? 어디 가야 돼? C, A, B. 게임 끝. 됐죠. 해석으로 풀었다간 아무도 정답을 맞출 수 없습니다. 내가 이걸 감으로 푼 게 아니죠. 어떻게 생각해요? 자, 이런 식의 접근 방식이어야 돼. 이거 겁나 어려워. 애들 반은 틀렸고 반은 맞았어. 괜찮아. 이렇게 하면 다 맞출 수 있어요. 알겠죠? 그럼 얘가 이 문제를 풀었던 가장 큰 포인트 한 가지는 뭐예요? 네, In other world예요. 게임 끝. In other world 때문에 모든 문제를 풀 수 있었던 겁니다. 됐죠? 이해되니? 그리고 해석이 아닌 뭐? 이 단어의 반복이요. 됐죠? 이해되니? 네, 다 풀었어요. 겁내 똑똑해. 삼십팔 가볼까요? 아, 겁나 읽기 싫어 진짜. 아, 나 왜 이렇게 하기가 싫으냐? 읽기가 싫으냐? 맞죠? 아니야. 근데 내가 수능장 들어가면 그럴 거야. 야, 근데 아, 여기 계신 분들 다 수능 경험이 있으신 분이라 너무 다행이네. 선생님은 약간 약간 개소리 해도 되죠? 괜찮죠? 네. 저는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수능 사 주 전에 대학을 최종 합격했습니다.
사 주 전에. 이십, 아, 삼 주 전인가? 이십 며칠 전에. 수능을 안 봐도 되는 걸로 합격했거든. 그때부터 나는 이제 애들 수능 이십 며칠 남았는데 나는 이제 삼 교시하고 가는 거야, 집에. 개꿀 중에 개꿀이었죠. 하, 이건. 그래서 수능을 안 보고 싶었어요, 솔직히. 안 봐도 되잖아. 근데 우리 아버지가 수능은 봐야 된다. 남자로서, 어? 왜 대한민국에서 처음 보는 이제 국가고시인데, 맞잖아. 몇십만 명이 그래서 이건 봐야 된다. 이렇게 한 거야. 아, 거, 거, 겁나 귀찮아. 그 전날도 술 먹는 게. 맞잖아. 맞지? 그죠? 갔어. 근데 애들은 내가 부럽죠. 그래요. 뭐 이랬죠. 와, 근데 이게요. 나 느낀 거 얘기해줄까? 난 재수 안 했잖아. 나는 일도 긴장 안 해도 되죠. 맞잖아. 그냥 가서 본 거야. 백지 내고 와도 되잖아. 일단 이것부터 사람을 긴장하게 만들어요. 앞에 응원하는 애들 있죠.
아, 개부담스러워.
어떻게 생각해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교문 앞에서 응원하는 애들 있죠.
교감쌤.
후배들 뭐 막 어쩌저쩌고 막 와 선배님 막 시험 잘 보세요. 이것부터 사람을 미치게 하는 거예요. 아니 그냥 들어가면 되는데 맞잖아. 꼭 그게 막 북치고 막, 아, 막 뭔지 알지? 아, 이걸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난 긴장하고 싶지 않은데 그때부터 긴장이 돼. 나 이 시험 잘 봐야 되나 보다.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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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느낌 있지. 어, 그러니까 막 그렇게 만들어요 사람을. 그러더니 와, 이상하더라고. 넌 수능장 들어봐서 알지? 모의고사 볼 때랑 달라요. 내, 나한테 압박감이 든 건 뭐냐면은 처음에 압박감이 든 건 여기가 내 책상이잖아. 이 책상과 이 책상의 간격이 겁나 넓어. 모의고사 볼 때랑 다르죠. 야, 그런 느낌 안 들었어요? 아, 안 그래? 요즘은 안 그러니? 그러니까 책상과 책상 사이의 간격이 겁나 멀어. 일반적으로 학교에서 보는 모의고사. 그리고 와, 나 진짜 다양한 게 나는 고삼들만 있을 줄 알았어. 와, 근데 아직도 나는 그 내리가 딱 있는 게 별의별 사람들이 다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근데 좀 충격이, 그러니까 아니 우리 내가 있었던 반이 조금 더 이상했나 봐. 어떤 할아버지인데 여기 아직도 기억나는 게 여기 수염이 여기까지 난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이, 이, 이렇게요. 하얀색 수염이야. 근데 머털도사 뭐 뭔지 알죠? 그래서 어, 저 할아버지는 뭐야? 뭐, 어, 뭐, 어, 저 뭐야? 뭐 그런 할아버지도 막 시험 보고. 근데 그분은 대학을 가려고 하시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뭐라 그럴까, 매년 그렇게 매년 보는 걔 누구냐, 걔 강성태?
강성태.
상세, 걔 같은 그런 느낌이실 수도 있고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거부터 압박인 거야, 모든 게. 그리고 우리는 너네 잘 모르죠. 국어도 옛날에 듣기평가 있었던 거 아세요? 아세요? 우리는 듣기평가 있었어요.
그거 맞출 것 같죠? 그거 틀린 애들 되게 많아요. 진짜 많습니다. 그 여섯 문제가 일곱 문제 나왔었던 것 같은데 그 틀린 애도 많아요. 어, 아니 그만큼 어렵겠죠. 맞죠? 그리고 국어가 백 점이었어요. 집, 집에. 아, 아니다. 백이십 점 만점이야, 우리는. 언어 백이십 점, 수학 팔십 점. 그리고 영어 팔십 점. 사탐, 과탐 백이십 점. 이래서 사백 점 만점인데 나 문과인데 과탐했습니다. 우리 때는 과학도 해야 돼. 하, 얼마나 힘들었겠어. 맞아. 어, 물리 해야 돼. 뭐야. 이런 식으로. 그런 압박감을 견디셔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 내가 봤을 때는 무조건 삼 학년보다는 니네가 무조건 이기는 게임이야, 이 게임. 너넨 두 번째잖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잖아. 그래도 긴장은 될 거야. 하지만 그들보다는 아닙니다. 고삼보다는 아닙니다. 니네가 갖고 노는 게임이 돼야 돼요. 진짜 주물주물주물 하는 게임이 돼야 된다. 알겠어요? 알겠죠? 무조건 너네가 이겨요. 야, 이런 말 하면 좀 그래. 삼 학년도 내 제자고 N수생도 제자인데. 자, 무조건 너네가 이겨요. 걱정하세요. 그 믿음을 가지세요. 알겠죠? 근데 니네가 두려워하는 애들은 누구여야 돼? 저번 시간 어저께도 얘기했지. 누구야? 반수생들은 무서워해야 돼. 걔네들은 금방 쫓아올라고. 올해 반수생 많은 거 아시죠? 알 거야. 이천 년생들이라서. 많이 났잖아. 그리고 일단 다 일단 쫄아가지고 다 일단 학교에 들어가 있습니다. 등록금 내고. 다시 다 빠져나올 거야. 오월 달쯤에. 빨리 실력 벌려놔야 돼, 지금. 알겠죠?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도. 알겠지? 아, 자, 삼십팔 번 가볼게. 자, 요거는 간단해요. 일단 여기를 읽으셔야 돼요. 여기를 읽으시고 뭐 해야 되냐면 똑같아. 연결사, 아까 얘기했던 지시사, 그리고 대명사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보셔야 돼요. 만약에 있잖아? 그러면 이 점이에요. 없잖아? 그러면 삼 점이에요. 됐죠? 일단 쉽죠? 됐어? 자, 그렇게 하시고 여기 봐봐. 일단 봐봐요. 있잖아. 초장부터 있잖아. 그럼 이건 무조건 이 점일걸요? 이거 몇 점이에요? 삼 점이에요. 이거 이 점이죠. 맞죠? 예, 이렇게 하면 이 점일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봐봐요. 밑에 건 삼 점이죠, 또. 됐습니까? 밑에 건 삼 점. 이게 이 점, 삼 점 하나 맞춰준 거죠. 자, 가볼게.
위쪽 예상하셔야 되고 아래쪽 예상하셔야 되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됐어? 여러분, 제시문 밑에는요. <clears throat> 제시문 밑에는 무조건 뭐가 나와야 되냐면 무조건 제시문 밑에는 what, how, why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됩니다. 무엇을, 그리고 왜, 그리고 어떻게, 또는 원인 아니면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바로 이 제시문의 원인 아니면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예, 예, 예 아니면 예 아니면 예. 근데 사실은 얘가 뭐랑 똑같아? 왠지가 이 원인하고는 똑같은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됐습니까? 이해돼? 네. 그러니까 제시문 밑에는 바로 이 문장에 얘나 얘나 얘 아니면 얘, 얘가 나와야 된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됐어. 그리고 위에는 무조건 이 상황에서 this에 대한 존재가 나와야 되죠. 여기까지 낸 거야. 낸 거야. 이제 읽어볼게. 나 이제 어떻게 하나 봐. 소지섭, 장동건, 지창욱, 김우빈. 마지막 한 명. 그 녀석 건드려요 말아요? 차우는 건드리겠습니다. 됐죠? 그 녀석은 끝까지 건드리지 말아달라. 고삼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안 건드리려고 하는데 엠씨니까 건드리겠습니다. 대치동 차우 갈게요. 이것은 아, 그 녀석은 조금 부담, 부담스러워요, 저도. 야, 요즘 뭐 오릅이라는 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아우 자꾸 막 올리더라고요, 이 새끼. 야, 네가 대치동 차우면 넌 아유 죽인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것은 제공한다. 새롭고 얘들아 퍼머넌트 이 단어 알아둬야 돼. 그죠? 영구적인. Corridors 뭐죠?
정답.
잘했습니다. 통로, 복도, 길 이란 뜻입니다. 통로, 복도, 길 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뭐야, 새롭고 끊임없는 어떤 길, 통로를 제공한다. 됐습니까? 뭐에? 자연의 서, 자연적 서식지의 통로를 제공한다. 됐습니까? 근데 뭐하는? 연결시킨. 뭘 연결시켜? Patches가 뭐죠? Patches 하면 되게 쉬워요. 지대, 어떤 구역, 지대를 얘기합니다. 게임하면 이거 많이 나오죠. 패치. 이 지대로 넘어가지 마세요. Remaining. 뭐 하는 거야? 남겨. 뭐를 남겨? 포레스트를 남긴다.